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어김없이 돌아온 세상 꿀조합, 꿀케미 다 끌고 모아 꿀팁을 알려드리는 꿀꿀라디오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꿀꿀라디오를 함께 해주실 게스트 세 분을 모셔봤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맥도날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맥노의 4년차 정래라고 합니다.
네, 저는 명랑에서 7개월 알바를 했었던 채연입니다.
네, 저는 지금 CU에서 2년째 알바하고 있는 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라디오는 사연으로 시작할까 하는데요. 먼저 사연을 들어볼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 편의점만 고수하게 되는데 매번 똑같은 것만 먹으니까 너무 질려요. 색다르게 즐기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코로나 언제가나님이 사연 보내주셨네요. 네, 우리 코로나 언제가나님 사연에 완전 공감이 되네요. 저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만 시켜 먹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질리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 세 분 다 음식점이나 편의점 알바를 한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네.
그럼요.
그럼 혹시 팁 같은 게 있나요? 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아무 팁이나 괜찮습니다. 혹시 정래 씨부터 먼저 얘기해 보실래요?
그럼요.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지금 오후 10시네요?
그렇죠. 그러면 뭐가 생각나죠?
야식이요.
야식!
그러면 야식하면 야식 중에 햄버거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딜리버리 어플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배달로 먹겠다 하신 분들은 요기요나 배달의 민족에서 한 번씩 행사를 3,000원 쿠폰을 주거든요. 할인 쿠폰을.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음,
내가 직접 가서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맥올데이 행사 제품을 추천드려요. 빅맥 상하이 195 버거는 세트랑 단품이랑 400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트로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맥도날드 어플이 따로 있어요. 어플을 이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빅맥 세트에 뭐 치즈버거 단품이 할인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감자튀김 1+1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쿠폰이 있거든요. 그리고 맥도날드는 탄산음료 리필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마시다가 음료가 더 마시고 싶을 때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구매하신 영수증을 보여주면서 이 쿠폰을 제시하시면은 무료로 음료를 드려요. 그거를 맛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대신 설문조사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매우 만족으로 <laughs> 체크를 하시고.
그럼 무료로 딱 한 잔만 주는 건가요?
그러면 쿠폰 하나당 하나 가능하거든요. 대신 근데 이게 구매했다는 증거가, 오늘 구매했다는 증거가 있어야만 그게 같이 되고요.
되게 처음 들어보는 팁인데 유용한 팁이네요.
그럼요.
자, 다음 채연 씨. 채연 씨는 어떤 알바 팁이죠?
저는 핫도그 알바 팁인데요.
네.
손님들이 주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손님들이 보통 빵보다는 소시지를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네.
그런 분들 계신가요, 여기도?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아, 그쵸, 그쵸. 그런 분들은 약간 빵을 꾸역꾸역 드시는 편이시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아예 주문을 하실 때 피를 얇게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게 피를 얇게 돌려서 해주세요.
네.
그러면 되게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도 있고 빵을 힘겹게 먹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숯불 핫도그라는 메뉴에 되게 추천을 하는 방법이에요.
야, 스풀. 적어놔야 되겠어요.
네.
<laughs> 네, 팁도 계속.
그리고 감자 통모짜, 고구마 통모짜는 마음에 안 드는데 나는 감자 토핑이랑 고구마 토핑만 좋다 하시면 따로 500원을 추가하시면 전 메뉴에 토핑을 붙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소시지 반, 치즈 반 있는 그 메뉴에 토핑을 따로 붙이셔서 다 먹을 수 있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쩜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지금 <laughs> 설명을 하시는지.
아, 그쵸.
제가 먹을 줄 아는 사람인가요?
이런 게 꿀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대로 드시네.
아, 칭찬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은지 씨. 은지 씨는 뭐죠?
네, 저는 CU 편의점 알바하고 있는데 거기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아, 좋죠.
그 편의점에는 통신사 할인이라고 있어요. 그 편의점마다 다르긴 한데 CU는 그 SKT 멤버십이라고 해서 할인이 한 5%, 10% 그 사이쯤 되고 GS는 KT 멤버십이거든요. 그것도 한 5%에서 10% 사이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하루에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편의점도 아까 그 맥 딜리버리 그 앱처럼 앱이 있는데 이거 앱도 이거 편의점마다 다른 앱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벤트 이런 거 확인하시면 할인 쿠폰이랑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아하.
그 다음에 또 편의점에는 페이 결제가 가능해서 카드 없이 오로지 휴대폰만 딱 두고 가가지고 계산해주세요 하면 띡 하면 계산이 가능한 페이 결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게 접촉 이런 거 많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물건을 사면 맨 앞에 걸 집는단 말이죠.
그쵸.
이거 위생을 좀 덜하기 위해서 그 뒤에 있는 물건이나 그 좀 손 잘 안 간 쪽으로 이렇게 물건 짚고 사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생활 이런 팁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게 좀 많네요. 그리고 이런 편의점도 내 냉장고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되게 편리하네요.
아, 맞아요. 네.
되게 유용한 팁들이 되게 많아요.
이번 사연에 대한 팁은 사연자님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께 유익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너무 먹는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요.
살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게 걱정인데요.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는 분들을 위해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운동 두 가지 하려고 했지만 한 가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안 돼요. 다음 한 가지는 너무 길어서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 또? 아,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요, 스쿼트인데요. 일명 오토바이 자세죠. 아시나요, 혹시?
그 학창 시절에 <laughs>
혹시 벌 많이 <laughs> 많이 서보셨나봐요.
벌 받을
<laughs> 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먼저 다리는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의자에 앉는 것처럼 앉아주세요. 이때 무릎이 발보다 더 튀어나와서는 안 돼요. 허리는 쫙 펴주고 하체 허벅지와 종아리에 힘을 줘야 버틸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혹시 자세가 무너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나요?
너무 힘들어요.
저요.
한 5초 하면 무너지지 않나요?
좀 애매한데 좀 죄송하지만 근력이 없으신 거예요.
아,
너무해.
<laughs> 왜요? 왜? 내가 뭐 어떨까?
마음이 아파요.
<laughs> 네, 아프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등, 허리, 엉덩이 이 세 가지를 벽에 기대고 의자가 있다 생각하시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거기서 90도를 유지하며 앉아주시고요. 이때 발과 무릎은 일직선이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1분을 버텨주고 올라오면 되는 운동인데요. 간단하지 않나요?
1분이나 버텨요?
30초만 하면 안
<laughs>
벌써 발이 밀리는데요.
될까요?
그게 30초만 해도 되는데 1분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힘들고 처음에는 아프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쵸.
<laughs> 네, 이렇게 운동까지 얘기 다 했네요. 자, 오늘 이렇게 운동까지 얘기하고 모든 꿀팁을 얘기를 해봤는데 다들 오늘 어떠셨나요? 소감을 혹시 아까 먼저 소개하신 분 순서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오늘 팁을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지만 또 다른 팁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다음 우리 채연 씨.
저도 맥도날드랑 CU의 그런 편의점에 그런 팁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오늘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저는 명랑 핫도그 많이 먹는데 여기 토핑 500원 해서 추가할 수 있다는 거 처음 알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다고요. <laughs> 이제 햄버거도 그렇고 명랑도 그렇고 편의점도 그렇고 똑똑하게 이제 모든 팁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떤가요? 모두 다 도움이 되신 건가요?
네.
그럼 이제 마무리 멘트를 날려야 되겠죠. 아쉽지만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됐어요.
아유.
모두가 힘든 상황, 우리 모두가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며 꿀꿀 라디오와 함께 이겨내봅시다. 그럼 오늘의 꿀꿀 라디오는 이만 마무리할게요. 모두 힘내세요. 안녕!
안녕!